안녕하세요. 하이닥이 간다 아나운서 김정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대사증후군 예방을 위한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식단 관리를 중심으로 말씀 나눌 텐데요. 생연제일의원의 김상학 원장님과 함께하겠습니다. 원장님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원장님 먼저 대사증후군이라는 게 여러 가지 성인병이 복합적으로 생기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정확히 대사증후군이란 무엇인지부터 설명을 해주실까요?
네, 대사증후군이란 내장 비만, 높은 혈압, 높은 혈당, 그리고 낮은 HDL 콜레스테롤, 높은 중성지방과 같은 심뇌혈관 질환 위험인자를 세 가지 이상 가지고 있는 상태를 말합니다. 대사증후군이 있는 경우 심혈관 질환의 위험은 2배, 당뇨병 발생 위험은 10배가 높아집니다.
10배나 높아지는군요.
대사증후군의 주요 원인은 내장 지방 축적, 비만, 그리고 인슐린 저항성인데 이를 예방하고 치료하기 위해 생활 습관 개선은 필수적입니다.
네. 이 대사증후군 예방을 위해서 생활 습관 개선 또 체중 관리는 그야말로 필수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어떻게 예방할 수 있을지 좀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실까요?
네, 비만을 관리하는 것이 대사증후군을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빠르게 걷기나 수영 같은 유산소 운동을 하루에 30분 이상은 꾸준히 하는 것이 좋습니다. 운동과 함께 식단 조절을 하는 것이 꼭 필요한데 고지혈증 및 지방 축적을 예방한다고 간혹 고지방식 음식을 제한하면서 탄수화물로 대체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것은 옳지 않은 방법입니다. 혈중 포도당은 글리코겐으로 나뉘어서 간이나 근육에 저장되는데 이 양에는 한계가 있어서 남은 포도당은 중성지방으로 바뀌어 지방세포에 쌓이게 되는데 이게 내장 지방으로 축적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혈중 포도당 농도가 어느 이상 올라가지 않도록 관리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네, 과도한 탄수화물의 섭취를 경계해야 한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렇다면 대사증후군을 예방할 수 있는 식단에는 어떤 게 있을까요?
네, 과식하지 말고 나트륨 섭취를 제한하고 과도한 알코올 섭취를 피해야 합니다. 섭취를 하시더라도 혈중 포도당 농도를 급격히 상승시키지 않는 음식들로 식단을 구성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여기서 과도하게 조절한다고 하면서 다른 것은 제한하지 않고 밥 드시는 양을 변화를 주지 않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근데 실제 그 탄수화물, 특히 밥이 급속한 혈당 증가를 일으키는 경우가 많습니다. 밥을 지으면 바로 드시지 말고 냉장고에 넣었다 다음날 드시면 저항전분으로 변하기 때문에 혈당이 급속하게 올라가는 것을 조금이라도 더 막을 수 있겠습니다.
네, 사실 한국인은 밥심이라고 해서 든든히 밥을 먹는 걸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는데 방금 말씀해 주신 부분 참고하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이어서 마지막으로요, 원장님, 식후 혈당 체크를 통해서 내 몸에 맞는 맞춤 식단을 알아보는 방법에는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사람마다 각 음식에 반응하는 게 다릅니다.
네.
그래서 먹을 때마다 혈당을 측정하는 방식으로 자신에게 맞는 음식과 식습관을 찾으면 좋겠습니다.
네.
최근에 나온 연속 혈당 측정기를 사용하면 혈당 측정과 측정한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비교할 수 있습니다. 연속 혈당 측정기 데이터를 계속 비교해서 먹은 후에 혈당이 급상승하지 않는 음식이 자기에게 좋은 음식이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
이런 음식 위주의 식단을 구성한다면 혈당을 안정되게 유지할 수 있고 내장 지방의 축적을 막아 대사증후군의 발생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꼭 대사증후군 예방이나 혹은 당뇨 환자들의 치료를 위해서뿐만 아니라 체중 조절, 다이어트가 필요한 분들께도 굉장히 좋은 대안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대사증후군 예방을 위한 방법, 특히 식습관 개선의 중요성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생연제일의원의 김상학 원장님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